안녕하세요. 자주국방과 신속한 국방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방탐구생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후원에 감사드립니다. 한국산 전투기의 순조로운 수출을 위해 현재 KF-21 전투기의 부품 국산화율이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칠십 퍼센트를 초과한 부품 국산화율이 점차 더 높아질수록 해외에서 수입하던 부품 의존도를 크게 줄이고 생산비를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전투기의 핵심인 터보팬 엔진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엔진을 도입해 팔십 퍼센트 이상의 부품을 국산화했지만 미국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한국형 엔진이 아닌 독립적으로 개발된 대한민국산 엔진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한화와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주 국방을 위해 전투기 부품 국산화는 정말 중요한 과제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국산 전투기의 완성을 위해서는 KF-21 전투기의 국산화율을 점진적으로 높여야 하며 이천삼십 년 초반까지 높은 국산화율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로 설정되었습니다. 국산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운용 및 유지보수에 많은 제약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부품 국산화, 특히 독립적인 엔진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엔진 국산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발전은 물론 전투기 개발 사업에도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미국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 개발 중인 한국 엔진의 진행 상황을 소개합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미국 기업들의 일방적인 요구를 견뎌내야 했습니다. KF-21 전투기 개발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미국 록히드마틴의 도움을 받아 사업을 시작했으나 전자장비 개발에서 중대한 장애를 마주했습니다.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사십 대 도입을 조건으로 차세대 전투기 삼 차 사업의 절충교역으로 핵심 기술 이전을 약속받았지만 미국은 갑작스럽게 이를 거부했습니다. 특히 능동전자주사식 위상배열 에이사 레이더, 적외선 탐색 및 추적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장비, 전자전 방해 장비 등 주요 기술 이전이 무산되면서 한국은 이를 자체적으로 개발하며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그러나 KF-21 전투기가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을 상징하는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엔진 의존으로 인해 여전히 제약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엔진은 국내에서 면허 생산 중인 미국산 모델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이를 바꾸고자 독립적인 엔진 개발을 선언했습니다. 양산을 앞둔 KF-21 전투기에 국산 엔진을 반드시 장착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며 본격적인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최근 급증하는 수출 문의에 대응하기 위해 대한민국은 KF-21 전투기 국산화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첨단 엔진 개발에는 약 십 년이 걸린다고 가정했을 때 총 사천억 원 규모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 엔진 개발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화력을 넣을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두산과 카이가 협력했다는 소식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와 항공기용 엔진 개발을 위한 기술 협력에 나섰습니다. 양사는 십칠 일 두산에너빌리티 본사에서 항공기용 엔진 개발 전략적 협력관계 구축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강구영 카이 사장과 정연인 두산에너빌리티 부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정부의 항공엔진 중장기 계획에 발맞춰 일만 오천 급유 무인기용 엔진, 일만 급 무인 기용 엔진, 백에서 오백 급 다목적 무인 기용 소형 엔진 개발에 양사가 협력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항공엔진 개발을 맡고 카이는 항공기 체계 개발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항공엔진 국산화를 위해 이천삼십 년대 초까지 일만 급 무인 기용 엔진과 일만 오천 급 항공엔진 기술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항공엔진은 항공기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로 현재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등 일부 국가만이 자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강구영 카이 사장은 두산에너빌리티와의 협력을 통해 국산 항공기용 엔진 개발에 큰 시너지를 낼 것이라며 이를 통해 K방산의 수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연인 두산에너빌리티 부회장은 발전용 가스터빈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항공엔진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설 계획이라며 국산화와 해외 시장 확대에 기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의 일만 급 무인기용 엔진 개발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으며 엔진 설계, 구성품 해석, 터빈 부품 제작 및 후가공 등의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항공엔진과 발전용 가스터빈은 기술 기반이 유사하며 목적에 따라 발전용 가스터빈은 고효율과 안전성을, 항공엔진은 고출력과 경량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기술적 기반을 바탕으로 항공엔진 국산화를 목표로 기술력을 고도화할 예정입니다. 국산 엔진은 국내에서 손꼽히는 미래 공기 엔진 제조업체인 한화와 두산이 공동으로 개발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이 전투기 개발을 시작한 지 몇 년 되지 않아 KF-21 전투기의 실물을 공개했으며 이제는 한국형 엔진 탑재 테스트 비행과 엔진 개발까지 이뤄낼 만큼 성장했습니다. 또한 KF-21 전투기는 우수한 선회 능력을 바탕으로 한국이 보유한 기존 전투기보다도 더 빠르고 민첩한 기동력을 자랑합니다. 한국 항공엔진 기술을 선도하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세계 항공산업을 지배하는 삼 대 기업으로부터도 신뢰를 얻을 정도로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내년에 이천 켈빈급 소재 기술 개발 프로젝트가 완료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기술은 두산의 차세대 가스터빈 소재 개발의 일환으로 진행되지만 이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협력 중인 천구백 켈빈 기술이 기반이 되어 이천 켈빈 엔진 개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화의 엔진 개발이 성공한다면 성능 향상과 더불어 가격 경쟁력에서도 큰 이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현재 사용 중인 에프 사백십사 엔진은 구백칠십억 원 중 약 백이십오억 원을 차지하며 항공기 가격의 십 퍼센트를 넘는 고가의 엔진입니다. 하지만 한국산 엔진이 개발되면 같은 비용과 시간을 들여도 더 저렴하고 우수한 품질의 엔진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시험평가 분야에서는 자신감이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항공 엔진 개발에는 설계, 제작, 안전성을 검증하는 시험평가가 필수적이지만 이를 위한 인프라 구축에는 막대한 비용이 들기 때문에 단일 기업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때 두산에너빌리티와의 협력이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두산은 발전용 엔진 터빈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항공 엔진 기술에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산은 세계 다섯 번째로 독자적인 발전 엔진 터빈을 개발한 경험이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항공 엔진 기술 개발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항공 엔진과 발전 엔진의 기술적 차이는 있지만 두산은 초고압 터빈 기술과 소재 개발 경험을 적극 활용해 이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천칠백 도까지 견딜 수 있는 내열 소재를 보유한 두산은 지난 십 년간 축적한 소재 데이터를 분석하여 항공 엔진에 필요한 새로운 합금강을 제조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화와 두산의 협업은 사업기간 단축과 예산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화는 항공기술에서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두산의 기술을 항공엔진 개발에 접목하고 두산은 한화가 처음 도전하는 분야에서 지원하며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두산과 카이 협력 소식은 엔진 개발에 있어서 호재 중의 호재인 것입니다. 방위사업청도 이에 맞춰 엔진 시험 평가 시설을 준비 중이며 이들의 협력을 더욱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이 완성 직전의 엔진과 낮아진 양산 가격을 공개하자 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성능은 향상되고 가격은 저렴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응하려는 튀르키예가 한국을 따라잡겠다고 나서는 등 국제 방산시장에서 한국의 입지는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거의 이십여 종의 다양한 엔진을 동시에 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칸 전투기에 탑재될 터보팬 엔진뿐만 아니라 전투기 보조동력 엔진, 헬기용 엔진, 호위함 엔진, 전차 엔진, 무인기 엔진, 장갑차 엔진 등 다방면으로 손을 대고 있습니다. 이런 다각적인 접근은 효과적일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모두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이러한 접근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짧은 시간 안에 방대한 노하우를 쌓을 수 있겠지만 튀르키예 입장에서는 한국이 한때 가까운 경쟁자로 보였다가 이제는 멀리 앞서 나가는 상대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튀르키예는 한국을 따라잡기 위해 우크라이나를 협력 파트너로 선택하며 기술 이전을 통해 속도를 높이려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엔진 기술을 활용하면 발전 속도는 더욱 빨라질 가능성이 크지만 여전히 시행착오를 겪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엔진 날개가 녹고 손상되는 등의 어려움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항공기 엔진 개발은 기술적으로 매우 높은 난이도를 요구합니다. 지금까지 자체적으로 고성능 항공기 엔진을 개발할 수 있었던 나라는 미국과 영국이 대표적이었습니다. 미국의 프랫 앤드 휘트니와 지이항공, 영국의 롤스로이스가 사실상 항공기 엔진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미국은 유럽 합작사를 통해 세계 시장 점유율의 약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전쟁을 통해 항공기 엔진을 국가 전략 기술로 육성해온 이들 국가는 기술 이전을 제한하며 독과점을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항공기 엔진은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국가 안보와 직결된 전략적 기술로서 한국이 독자적인 기술을 확보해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세계 삼 대 항공기 엔진 기업들과 협력하며 기술 발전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의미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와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램제트 추진기관 개발을 진행하며 관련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램제트 엔진은 고속으로 들어오는 공기를 압축하고 연료를 점화해 추진력을 얻는 방식으로 초음속 비행에 적합한 기술입니다. 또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KF-21 전투기 엔진 기술 연구를 진행했으며 이천십일 년부터 초고속 공기 흡입 엔진 연구를 시작해 이천십칠 년에는 연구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램제트 엔진의 개발은 이천십팔 년에 시작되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초기 테스트를 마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에어로는 엔진 국산화를 위한 기술 이전에 대한 동의를 얻어 추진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엔진은 KF-21 보라매 전투기의 고난도 기동, 일명 코브라 기동을 수행하는 데 충분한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는 최근 고받음각 기동 비행에서도 성공적인 결과를 보여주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한국은 단계적인 엔진 개발을 통해 티타늄 블레이드와 저바이패스용 구동기를 자체적으로 개발 중입니다. 특히 차세대 램제트 엔진은 기존 엔진에 비해 뛰어난 출력과 연비, 안정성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현재 연구원 충원이 부족한 상황이며 주요 업체들은 최소 팔백 명의 인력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지만 현재는 그 사분의 일 수준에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은 정밀한 무인 공정을 통해 엔진 제작 효율성을 높이며 문제를 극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축적된 기술력과 국가적 지원이 현재 항공 엔진 개발의 가장 큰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한국산 엔진이 향후 전 세계 항공 엔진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가 공개한 엔진 프로토타입은 사실상 설계가 최종 단계에 도달했음을 시사했습니다.
엔진 개발에 필수적인 두 가지 기술은 효율적인 연소를 구현하는 설계 기술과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온 및 고압을 견딜 수 있는 소재 기술입니다. 한화는 엔진 국산화 사업을 진행하며 자신들의 설계 기술 수준이 이미 상당히 높다고 여러 차례 자신감을 내비쳐왔습니다. 소재 기술을 따라잡는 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도 지속적으로 강조했는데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엔진 국산화 사업에 착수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효율적 연소가 가능한 설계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한화가 이번에 공개한 시제 모형은 일만 오천 파운드의 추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KF-21 보라매에 탑재되고 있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과 유사한 성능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외형적 특징을 분석해보면 이 목표가 결코 허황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삼 단 팬, 육 단 압축기, 일 단 고압 터빈, 일 단 저압 터빈이라는 구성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구성은 에프 사백십사 엔진과 거의 유사합니다. KF-21에 탑재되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은 칠 단 압축기를 채택했지만 한화의 시제품은 이를 육 단으로 설계했으며 압축기와 팬 사이의 공간을 비교적 넓게 만들어 향후 육 세대 전투기 엔진 업그레이드 시 대용량 발전기 장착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제너럴 일렉트릭이 에프 사백십사 개량 과정에서 겪은 시행착오를 참고해 최신 개량형 설계를 기반으로 엔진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화 관계자는 과거 인터뷰에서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염두에 두고 현재 엔진을 설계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이번 시제품 설계 변경점에서도 확인됩니다. 흥미롭게도 한화는 이번에 공개한 시제 모형 그대로의 성능에 만족하지 않고 이를 초과하는 성능을 목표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로드맵에 따르면 최초 개발 엔진부터 일만 팔천 파운드 이상의 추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대상 기종으로는 KF-21 블록쓰리와 차세대 무인 전투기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섭씨 천육백이십오 도 천구백 케이의 온도를 견딜 수 있는 소재를 검토 중인데 이는 일만 팔천 파운드 추력을 구현하기에 충분한 수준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천팔백 케이 소재를 검토하던 것과 비교해 큰 기술적 도약을 이룬 것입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엔진은 지이의 라이선스를 활용해 생산된 에프 사백십사 엔진으로 KF-21의 후속 양산 종료 시점까지 공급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 유일의 항공엔진 전문기업으로 사십오 년간 축적된 항공엔진 기술을 바탕으로 향후 대한민국 독자 항공엔진 개발을 위한 기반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방위사업청과 약 오천오백육십이억 원 규모의 KF-21 최초 양산 엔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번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이며 KF-21에 탑재될 에프 사백십사 엔진 사십여 대와 예비 모듈을 포함하여 엔진 정비 교범, 현장 기술 지원 등 후속 군수 지원 업무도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납품될 엔진은 KF-21 최초 양산 일 차분에 탑재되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KF-21 양산 종료 시까지 필요한 엔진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회사는 사십오 년간 일만 대 이상의 항공엔진을 생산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KF-21 엔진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대한민국 자체 기술로 첨단 항공엔진을 개발하기 위한 기술 역량을 확보하며 관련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천구백칠십구 년 공군 에프 사 전투기를 시작으로 케이에프 오, KF-16, 에프 십오 케이, 티 오십 등 다양한 우리 군 전투기의 엔진을 해외 면허 생산 방식으로 공급해왔습니다. KF-21에 탑재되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 역시 글로벌 항공엔진 기업인 지이 에어로스페이스의 라이선스를 기반으로 창원 일 사업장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대한민국 유일의 항공엔진 전문기업으로서 완벽한 품질의 엔진을 공급해 자주국방을 실현하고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해 독자 항공엔진 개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방산 기술력을 빠르게 발전시키며 자랑스러운 K방산의 명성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북한의 군대가 우크라이나 드론 부대에게 대량 사살당했다는 내용이 해외 언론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크라이나는 북한군 파병을 두고 삼 차 대전 가능성을 언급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북한의 파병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확전 위험을 증가시키고 유럽 안보에도 중대한 위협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북한의 행동이 사실이라면 전쟁 위험을 고조시킬 가능성이 크다며 동맹국들과 긴밀히 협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양산 조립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산에 돌입한 KF-21 전투기는 뛰어난 성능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세계 방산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유럽 방산업계에서는 아직 실전 배치도 이루어지지 않은 KF-21의 등장이 이미 위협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군사 전문 매체 메타 디펜스 프랑스는 최근 보도에서 양산에 돌입한 KF-21이 유럽의 전통적인 항공업체들에게 상당한 경쟁 압력을 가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KF-21은 부분적인 스텔스 기능을 갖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프랑스의 라팔, 유로파이터 타이푼, 미국의 에프 십육 및 에프 십오 이엑스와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KF-21은 이십일 세기에 개발된 유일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향후 오 세대 스텔스 기능과 육 세대 유무인 복합 운영 가능성까지 추구하는 진화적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쟁 모델들이 성능 한계에 도달한 상황과 대조적으로 KF-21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KF-21이 첨단 기술을 보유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초도 양산 비용을 제외한 KF-21의 가격은 대당 약 천억 원으로 후속 군수 지원 비용이 포함된 수준입니다. 천오백억 원 이상의 가격대를 형성하는 라팔과 타이푼보다 훨씬 경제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메타 디펜스 프랑스 또한 KF-21이 라팔과 타이푼에 비해 가격면에서 강점을 보인다고 인정했습니다. KF-21은 현재 양산 초기 단계에 있으나 추후 생산 비용 절감 효과가 반영된다면 가격 경쟁력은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이미 첨단 자동화 설비를 도입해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메타 디펜스 프랑스는 KF-21이 검증된 기술과 확장성을 바탕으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며 오 세대 전투기 시장에서도 KF-이십일 이엑스 모델이 라팔, 타이푼, 에프 십오 이엑스보다 한층 앞서 나갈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와 같이 유럽 방산업계가 KF-21을 극찬하는 상황에서 중국은 KF-21에 대해 상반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인 백육십삼 닷컴은 KF-21을 조롱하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국의 제이이십 전투기가 서방 기술 없이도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에 필적한다고 자화자찬했지만 실제 성능 논란과 국제적 의구심은 여전합니다. 중동 국가들은 한국산 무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는 KF-21에 만족감을 표하며 육 세대 전투기 공동 개발 가능성을 협의 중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협상단은 KF-21의 성능에 깊은 인상을 받고 구체적인 협상 조건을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KF-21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막대합니다. 수출 유발 효과는 약 이십사조 원에 달하며 부품 생산 및 공장 운영으로 인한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최소 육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KF-21 전투기는 경제 유발 효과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 개발 완료 이후 최소 사백 대에서 최대 오백 대의 해외 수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은 KF-21 도입 가능성을 적극 검토 중이며 특히 중동 지역에서의 수출 가능성이 가장 높게 평가됩니다. 이상으로 국방탐구 생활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국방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